재난용 소화용품 아까 전에 존경하는 양부남 의원님 말씀하셨던 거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간이 없으니까 그냥 막 후루룩 진행할 테니까요. 좀 도와주십시오. 피피티 일 번부터 보시면 행안부가 지금 리튬 배-, 배터리 이거 관련돼서 재난안전 인증을 해줬습니다. 알고 계시죠? 이게 지금 뭐 소-, 십칠 초 만에 배터리가 화재해서 소화도 되고 재발화도 없는 혁신적인 제품이라고 시험 인증서를 막 나와 있고 이 차 심사 보고서는 전기차 관련 시장 확대로 이어질 수 있다고 막 극찬까지 해놨습니다. 자, 다음 보시면요. 그래서 이제 시-, 현장에서 시연도 했는데 불이 꺼지는 게 보였는데 제가 오늘 시간이 없어서 동영상 못 보여드리겠고요. 일 년 지나서 올해 칠월에 재인증 심사를 했는데, 어, 이게 갑자기 화재용 소화기에서 초기 진화용 소화용품으로 이름이 바뀌었습니다. 왜 바뀌었을까요? 소방청장이 왜 바뀌었죠? 소화용품이란 말은, 어, 행안부에 쓸 수 있는데 소화기란 말은 소방청에서 허가가 나야지만 쓸 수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. 현장에서 다시 시연을 해봤더니 일 분 삼십삼 초 만에 확산기에는 사십삼 초 만에 재발화하는 것이 드러났습니다. 그러니까 일 년 전에 재발화가 없었던 게 맞지 않았던 거죠. 이게 왜 이런지 물어봤더니 거의 지금 열폭주를 발생시켜서 다 탄 배터리에다 소화액을 뿌려서 한 실험이기 때문에 물을 뿌렸어도 꺼질 상태를 만들어 놓고 한 실험이라는 전문가들의 지적이 있었습니다. 제가 지금 이 뭐 이 업체를 비판하자고 하는 게 아니고요. 근데 왜 심사위원들이 이걸 몰랐을까 보시면 심사위원 한번 명단을 보시죠. 뭐 다 대부분 화학 관련 교수, 연구원이고 세포 생물학, 한방용 치료기기 전문가까지 있습니다. 그런데 뭐가 없죠? 보시면 예, 소방 전문가가 단 한 명도 없습니다. 장관님, 소방 전문가가 없는데 이런 식으로 소방기 관련돼서 재난인증 막 해주셔도 되는 건가요? 어떻게 보세요?
조금 취지가 조금 다릅니다. 그러니까 이거는 네네.
예, 다르긴 한데 어쨌건 소방용품이라고 막 선전까지 해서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소방청장님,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허가를 내준 게 맞습니까? 소방청에서 보시기는 어떠세요?
이거는 그 재난안전제품 경우는 관련 법령에 따라서 아마 이렇게 한 걸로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
예, 같이 하시는 부처니까 좀 곤란해서 그러실 텐데요.
소방청장이 판단하는
장관님, 그 뭐
네.
것은 예.
다른 부탁 드린 게 아니라 이 소방 관련된 것들은 소방 전문가를 모시고 아니면 아니 소방청에다 넘기셔서 재난안전에 관련돼서 그렇게 함부로 인증을 좀 안 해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.
네. 예, 예, 맞습니다. 네. 네.
예, 질의 마치겠습니다.
그 의원님 잠깐 한 일 분 정도만 말씀드리면요. 사실 저거, 저도 이 문제점에 대해서는요, 지난번 화성 아라셀 화재 이후에 이 우리 행안부 인증 제도에 좀 허점이 있다는 거를 파악을 했고요. 그래서 제도 개선을 이미 했습니다. 예를 들어서 지금, 어, 재난 인증이란 말 자체를 빼고 뭐, 뭐 우수 제품이라든지 제품 인증이, 제품 뭐, 어, 승인이라든지 이런 식으로, 어, 일반 수요자들이 오해 혼동을 일으킬 수 있는 표현도 뺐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저희 행안부 홈페이지에 올릴 때 철저한 심사를 거쳐서 우리의 표현으로 이렇게 하기로 했습니다. 여러 가지 제도 개선이 이루어졌는데요. 아까 양부남 의원께서 서면으로 제출하라고 하셨는데 자세히 또, 어, 적어서 제출하겠습니다. 네.